<clears throat> 자네 사업한다고 그러다 현정이 고생시키는 거 아니야?
작은 쇼핑몰이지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 자고로 남자란 말이야. 아내가 걱정 없이 살게 해줘야 돼. 특히 우리 현정이, 어? 외동딸이라 내가 애지중지 키웠단 말이지. 고생시키면 알지?
아, 네.
울지 마.
알고 있습니다.
목소리가 시원찮네.
불안해.
자네 군대는 어디 다녀왔나?
아유, 아빠 그만해. 아, 여기서까지 군대 말투를 쓰고 그래? 오빠가 이해해. 아빠가 평생 군인으로 사셔서 농담도 이렇게 한다니까. 안 돼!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아빠 앞이야. 하지 마.
미안하네. 미안하네. 내가 말이 심했네.
괜찮아. 나 잠깐 화장실 좀.
저희 아빠와의 첫 만남에서 남친은 아빠의 군인 말투가 무서웠는지 눈물을 훔치며 화장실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어떻게 살아, 근데 이래가지고.
우와. 아, 너 그놈 괜찮겠냐? 사는 놈이 그렇게 여려서 어? 되겠니? 내가 뭐라고 한 것도 아니구만. 사는 놈이 어? 울면서 나가다니 참 그. 아빠는 그놈 별로다. 믿고 널 맡길 수가 없겠다. 헤어져라. 아빠가 남자다운 놈으로 소개시켜줄게.
어.
아버지는 남친이 믿음이 안 간다며 언짢아 하셨고 저도 시도 때도 없이 우는 남친에게 점점 지쳐갈 때쯤 일을 도와주러 남친 사무실에 간 적이 있었는데요. 오빠, 나 잠깐 컴퓨터 좀 써도 돼? 프린트할 게 있어서.
거기 켜져 있어.
컴퓨터 앞에 앉은 그때 남친 친구로부터 톡이 하나 왔습니다.
아, 이거 중요한데.
그런데 뭐야?
네.
아, 네 여친 진짜 착하다. 아빠 앞에서 울었는데도 안 헤어짐?
당근이지. 오늘도 나 도와주러 오기로 함. 크크크. 아니, 우는 게 무슨 문제야.
야, 남자가 계속 울면 정 떨어지지. 나라면 진작 헤어졌다. 너 진짜 자주 울잖아. 근데 너 매번 진짜 우냐? 너 매번 진짜 우냐?
어?
너 솔직히 너 뻥으로 울 때도 있지?
솔직히
대답 잘해. 대답 잘해라.
솔직히 가끔 그럴 때도 있지. 가끔 그럴 때도 있지.
아.